제18대 실성왕 의희 9년 계축 413년에 평양주의 대교가 완성되었다. 남평양인 듯하니 지금의 양주. 왕은 전항의 태자인 눌지가 덕망 있는 것을 꺼려서 이를 죽이고자 했다. 이에 고구려에 군사를 청하여 거짓 눌지를 맡게 했다. 그러나 고구려 사람들은 눌지에게 어진 행실이 있음을 알고 창끝을 뒤로 돌려 실성왕을 죽이고 눌지를 세워 왕으로 삼고 돌아갔다. 원문 제18 실성왕 의희 9년 계축 평양주 대교성 공 남평양야 금 양주 왕 기탄 전항 태자 눌지 유 덕망 장 해지 청 고려병 이 사형 눌지 고려인 견 눌지유 현행 내 도극 이 살왕 내 입 눌지위 왕이 거.